그래서 이제 유리함수라는 게 있는데 정확하게 이제 유리함수는 저번에 다 유리식처럼 이제 두 가지로 갈라져. 자, 유리함수는 자, 이제 몇 가지로 갈라지냐면 분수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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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항함수, 다항함수랑 무슨 함수를 통틀어서 분수함수를 통틀어서, 그치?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뭐라고 부른다? 유리함수라고 불러. 그치? 그런데 다항함수는 이미 배워왔던 거야. 중학교 이 학년 때 일 차 함수 배웠지? 중학교 이 학년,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차 함수 배웠지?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사 차 함수도 배우는데 그건 대수 이에서 배울 거야. 이제 미적분학 쪽에서 배우고, 그래서 이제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그리고 삼, 사 차 그리고 남부터는 이제 오 차, 육 차는 이제 같은 유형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과정으로 배우진 않아. 그치? 그래서 그때 이제 다항함수는 쭉 진행을 해 나가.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우는 데는 여기는 자, 제목은 유리함수인데 여안에서 이제 분수함수로 배우는 게 목적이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이제 내용을 잠깐 보면 유리함수라는 건 이제 에프엑스가 유리식일 때 걔네들을 이제 유리함수라고 부르는데, 자, 뭐하고 뭐를 포함해서 말한다? 다항함수랑 분수함수를 포함해서 유리함수라고 배웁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제 그동안 배웠던 것들은 다들 다항함수였고 오늘 배워야 되는 건 이 중에서 분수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분수함수는 x가 이렇게 밑에 있는 애들 있지? 그치? 그런 것들을 배우는데 이 와중에서도 이제 분모가 뭐 제곱이 되거나 이런 것은 미적분에서 배워. 이제 그럴 때 그리긴 조금 더 어렵거든. 그래서 분모가 조금 더 복잡한 건 미적분에서 배우고 지금 뭐냐면 분모가 일 차인 것만 배울 거야, 어차피. 그래서 이제 그 정도까지밖에 못해, 여기서는. 자, 그러면 이제 뭐를 좀 떠올려야 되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반비례 그래프를 좀 떠올려야 돼. 자, 중학교 일 학년 때 y는 x분의 k꼴을 우리가 무슨 함수라고 불렀냐면 반비례 함수라고 불렀단 말이야. 근데 자, 얘네들의 정확한 정의는 x, y가 상수 k로 뭐 한 거? 일정한 거의 반비례 그래프가 돼. 그치? 그래서 이제 그냥 개형만 좀 간단하게 설명할게. 우리 이거 개형 어떻게 생겼었냐면 음, 자, 그치? y축이 여기 있고 x축이 여기 있을 때 k가 양수면 우리가 얘 k를 비례 상수라고 부르거든. K가 양수면 그래프가 몇 사분면에서 일, 삼, 사분면에 요렇게 곡선 모양이 된 뭐가 된다? 직각 쌍곡선이라고 배웠어. 그치? 기억나니? 그래서 이제 일정하기 때문에 요렇게 된 직각쌍곡선. 그치? 절대 분모가 영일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무리 계속 가도 여기서 절대 닿진 않아. 근데 최대한 가까이 간다. 요렇게 배웠어. 그래서 이제 좌우가 이렇게 똑같이 생긴 직각쌍곡선 모양을 갖는다. K가 양수일 때는. 그 다음에 K가 음수일 때는 어떤 모양이었냐면 이제 반대로 이렇게 요 이, 사, 사분면에 이렇게 생긴 그래프 이렇게 그렸었지? 이게 반비례 그래프. 그래서 요 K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 그치? 그리고 이제 K의 절대값이 클수록 좀 축에서 이렇게 멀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고, 우리가 요 X축하고 Y축은 가까이 가되 어때? 만나진 않지. 그래서 점점 가까이 가는 선이라고 불러서 이 반비례 그래프의 X축, Y축은 뭐의 역할을 하냐면 점근선이라고 불렀었어. 그래서 이거 점근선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도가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얘기인 것 같아. 중일 때. 그래서 그게 그냥 지금 오늘 배워야 되는 유리함수야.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뭐 조금 이동하거나 이제 이렇게 얘기할 건데, 자, 기초적인 얘기 한번 더 해보자, 다시. 자, 그래서 유리함수 y는 무슨 꼴은? x분의 k꼴은 일단 당연히 절대 분수니까 분모가 영이 아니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 정의역도 x가 영 아닌 실수. 그치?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당연히 치역도 y가 영 아닌 실수가 나오는 거 보이지? 그치? y 값이 이쪽에 닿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얘가 정의역하고 치역이 되고, k가 양수면 몇 사분면에 그려지고 일, 삼, 사분면에 음, 같은 모양인 직각쌍곡선이 되고, k가 음수면 이, 사, 사분면에 어, 좌우 직각쌍곡선이 됩니다. 알겠지? 그리고 이제 이 x축하고 y축이 최대한 가까이 가지만 절대 닿진 않아. 그래서 걔를 뭐라고 부른다? 점근선이라고 부르고, 그치? 원점에 대해서 두 그래프가 점대칭인 거 보이지? 그치? 어, 그 다음에 자, 중학교 때는 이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자, 그래프가 지금 일단 원점에 대해서 점대칭이야. 직각쌍곡선이니까. 그 다음에 요 선 y는 x 보여? 이 선에 대해서 여기가 대칭 모양을 갖고 있지. 그치? 그래서 y는 x에 대한 대칭이고 직각쌍곡선이기 때문에, 또 이제 요 선 y는 마이너스 x선 보이지? 그거에 대해서도 두 개가 뭐인 게 보여? 대칭인 게 보이지? 선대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자, 얘네들에 대해서 선대칭이면서 영, 영에 대해서 점대칭인 직각쌍곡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이제 또 k의 절대값이 클수록 축에서 점점 더 뭐해진다? 멀어진다. 그래서 y는 k분의, 아, x분의 일 그래프, x분의 이 그래프, x분의 삼 그래프 점점 점점 멀어지잖아. 그래서 그런 모형 개형은 알고 있으면 되는 거지. 그치? 그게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얘기야. 그래서 그걸 베이스로 갖고 가는 거야, 얘들아. 자, 됐지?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게 이제 관심사가 아니겠지? 자, 그걸 이제 이동을 시켜볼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y는 방금 어떤 걸 배웠냐면 x분의 k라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개형은 지금 잡았단 말이야. 그치? 근데 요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얼만큼? q만큼 뭐 할 거냐면 이동을 좀 시킬게. 평행 이동을 좀 시킵니다. 알았지? 그래서 평행 이동 시키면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x-p를 대입하고 y축으로 p만큼 이동하면 y 대신에 y-q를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대입을 해서 식을 실제로 써보면 어떤 모양을 갖고 있어요, 얘들아? 저 y 대신에 y-q를 집어넣고 x 대신에 x-p를 집어넣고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이 q를 이렇게 넘길게. 그러면 만들어지는 식이 x-p분의 k 더하기 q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우리가 유리함수의 어, 그치, 기본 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거를 표준형이라고 부릅니다. 유리함수의.
됐어? 이제 요렇게 생겼습니다. 알겠지? 자, 됐니? 그래서 이제 요 틀을 우리가 배울 거야. 자, 그러면 y는 x분의 p 분의 k 더하기 q꼴의 그래프는, 그치? y는 x분의 k가 x축으로 얼만큼, p만큼, y축으로 얼만큼, q만큼 이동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실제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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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봅시다. 이거 x축 잡고 y축 잡을게. 음, 그치. 자, 그냥 가장 기초적인 그래프로 y는 x분의 일 갖고 생각해보자. 그치? y는 x분의 일은, 자, 어떻게 생겼었지? 일, 삼, 사 분면을 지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양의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지. 이런 모양이었어. 자, 얘가 y축이고, 이게 x축. 그치? 근데 요 똑같은 그래프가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하면, 자, 얘는 이제 뭐를 이동시키면 제일 편하냐면 점근선을 이동시키면 돼. 왜냐면 다른 것도 따라서 이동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점근선이 원래는 뭐였던 게, 자, 이게 y축, 그러니까 x는 영이었던 점근선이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면 x는 p가 점근선이 되겠지. 그렇지 않겠냐? 요 원래 기본적인 게 x는 영이 점근선이었잖아. y축이. 근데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면 걔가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해서 얘가 점근선이 되겠지. X는 p가 점근선이 될 테고, 그 다음에 이 x축은 함수식으로 쓰면 y는 영이잖아. 그치? 근데 y축으로 똑같이 뭐만큼 이동하면? q만큼 이동하면, 그치? y는 q가 점근선이 되지. 나 적당히 그냥 이쪽에다 그려놓을게, 얘들아. 그래서, 그래서 y는 q가 되는 거야. 이 점근선이니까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사실은 어떻게 그려야 되지? 음, 잠깐만. 음, 점근선이니까 사실 점점 점점 그려야 되겠지? 나 이렇게 점점 점점 그리게 점선으로. 얘도 이렇게 점선으로 그립니다. 그치? 그래서 이 점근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요 그래프가 똑같이 이렇게 평행 이동을 이런 식으로 시켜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차함수 같은 경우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막 이동시켰었지? 그 다음에 원함수 같은 경우, 아, 원함수가 아니지. 원그래프 같은 경우는 중심을 가지고 이동을 시켰었잖아. 근데 요 유리함수는 뭐를 가지고 이동시키냐면 점근선을 가지고 이동시키면 다른 거는 똑같은 모양으로 따라서 이동하게 돼. 그치? 그래서 이제 그런 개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지금 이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y는 x분의 일, x분의 k 그래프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으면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하면 점근선이 x는 p, y는 q가 되면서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지? 전부 다 x는 p만큼, y는 q만큼 이동한 거야. 자, 그러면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볼게. 자, 이렇게 이동하고 봤더니 이제 봐봐. 요 x는 p일 때 값이 있으면 안 되고 y는 q일 때 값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정의역도 x는 p가 아닌 모든 실수고 y는 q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지. 자, 중요한 건 이거지. 점근선의 위치가 x는 p, 요게 영 되는 값. 그 다음에 요게 넘어갔을 때 영 되는 값. 그래서 x는 p하고 y는 q가 뭐가 된다? 점근선이 되는 것도 보이지? 그치? 그리고 아까 영, 영에 대해서 점대칭이었잖아. 그럼 똑같이 이동했으니까 p, q에 대해서 점대칭이 되는 거지. 그 점대칭이 됐다는 소리는 이렇게 잡았을 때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는 뜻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길이도 물어보기도 해, 시험에. 알았지? 음, 그래서 대칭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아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었는데 요 가운데 요 선 보여? 요 선으로 이렇게 내가 접으면 이 빨간색 그래프 두 개가 딱 뭐 하겠어? 겹치게 되겠지? 그래서 이 선에 대해서 선대칭이야. 근데 여기를 구십 도로 딱 가운데를 잘랐기 때문에 얘네들의 기울기는 당연히 얼마야? 일이지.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면서 요 점을 지난 직선이거든? P, Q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식을 어떻게 만들 수 있어? y는 x 마이너스 p 더하기 q 이렇게 만들 수 있지? 기울기 일짜리. 그 다음에 또 어떤 선에서도 대칭이냐면 요 선에 대해서도 대칭인 거 보여요? 가운데 요 선? 이 선에 대해서도 두 개가 이렇게 대칭이잖아. 근데 얘가 기울기가 일이었어. 얘가 구십 도를 이루니까 얘네들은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얘네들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역시 똑같이 여기 몇 콤마 몇을 지나? P, Q를 지나는 직선이잖아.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P, Q를 지나는 요 선에 대해서도 대칭인 거야. 그래서 항상 점근선의 두 개의 교점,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일이면서 P, Q를 지나는 점, 아, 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P, Q를 지나는 선, 두 개의 직선에 대해서 이 곡선들은 다 뭐가 된다? 이 두 개의 곡선이 음, 대칭을 이루고 있다까지 알고 있으면 되겠지. 그치? 그렇게 하면 돼, 얘들아. 그리고 나머지 얘기는 똑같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했을 때 항상 뭐하고 뭐를 먼저 그린 다음에 점근선을 찾은 다음에 점근선을 그리고 K가 양수면 일, 삼, 사 분면에 그리면 되고 K가 음수면 이, 사, 사 분면에 그리면 되는 거지, 결국은. 그치? 그래서 요 형태로 우리가, 그치, 유리함수의 표준형이라고 불러. 알겠지? 항상. 그래서 요 틀로 고쳐야 돼. 그러면 이제 가끔 이제 그런 틀이 아니라 요렇게 이제 위에 분자의 차수가 더 높거나 같은 틀로 나오게 돼 있잖아. 그치? 그러면 이런 함수는 어떻게 고쳐야 돼? 방금 얘기한 표준형 꼴로 고쳐야지 그릴 수 있는 거야. 근데 이거 고칠 때 어떻게 했지? 분자 나누기 분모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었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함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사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쳐봐. 그러면 이런 거는 표준형이 아닌 거야. 요거 갖고는 점근선을 바로 볼 수는 없잖아. 그래서 얘는 계속 바꿀게. 그치? 자, y는 바꾸는 방법은 뭐 다양하긴 하지만, 자, 분모가 x 빼기 삼이니까 세 배로 묶어서 x 빼기 삼으로 만들고, 플러스 사였으니까 마이너스 구니까 얼마면 되지? 더하기 십삼 정도 있으면 되나? 똑같이? 마구 더하기 십삼이 사였으니까 이렇게 조절을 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보면 되겠지? 분리해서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요렇게 분리하면 약분되니까 더하기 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보여? 그래서 항상 요런 꼴로 만들면 아, 점근선이 누구하고 누구라는 거 알 수 있다? x는 삼, y는 얼마? 삼 이렇게 알 수 있어지는 거지. 그래서 이 점근선을 구한 다음에 그래프를 이제 새로 그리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런 형태는 항상 무슨 형태로 고쳐서 표준형으로 고쳐서 그리시라는 거. 그치? 그래서 이제 x축, y축 있잖니 얘들아? 이렇게 y축, x축 이렇게 쓰면, 자, 점근선 내가 여기다 할게. 그 x는 삼 정도 하나 그려놓고 y도 삼 이쪽에다 하나 그려놔. 점선으로 그려. 선생님은 점선 그리기가 좀 불편해서 그랬어. 여기 삼 점선 그려놓고 요 비례상수 K에 해당하는 게 양수잖니, 그치? 그럼 얘가 양수면 어떻게 그려지겠어, 그래프가? 일, 삼, 사 분면에 그려지니까 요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근데 이렇게 그리는데 요즘에는 뭐 그래프를 그려라 시험에서 나오진 않는데 옛날에 송곡고, 송곡여고였나? 송곡고는 아니었던 것 같아. 항상 그래프 그리라는 거 나온 학교 가끔 있긴 하거든? 근데 이렇게 그리면 뭐를 꼭 체크해 주랬지, 선생님이? 절편을 꼭 표시를 해줘야 돼. 안 그러면 점수 깎여. 혹시 서술형이 나오면. 그래서 요 절편 있잖아. X절편이나 Y절편을 표시하는 습관을 들입시다. 알겠지? 그러면 X절편은 Y에다 영 넣어서 나오는 값이잖아. 그러면 요 함수가 Y가 영이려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일 테니까 조금 잘못 그렸네. 조금 이쪽에 요렇게 가는 그래프였나 봐. 요렇게 그릴게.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삼분의 사쯤일 거고 Y절편은 어디다 영 넣어야 돼? X에다 영 넣으면 되지. 그러면 요것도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지? 그래서 항상 절편을 표시를 해줘. 그래야지 축에서 얼마큼 멀어졌는지가 표시가 되는 상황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제 그것만 잘 알아주면 돼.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서 점근선 찍고 K가 양수면 일, 삼, 사 분면에 그리고 K가 음수면 이, 사, 사 분면에 그린다. 그래서 함수는 딱 접혔을 때 그래프를 일단 그릴 수 있으면 뭐 절반 이상 넘어가는 거니까 그게 내용의 끝이야, 얘들아. 알겠지? 자, 그리고 이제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이제 마지막 설명이 요거에 뭐를 구하랬지? 이제 역함수를 구하라고 했거든. 자, 역함수는 우리 어떻게 배웠어? 저기 앞단원에서 역함수는 엑스와이 자리 바꿔서 뭐에 관해 정리한다? Y관에 정리한다. 이렇게 했었잖아. 실제로 얘가 좀 귀찮은데 한번 해볼게. 자, y는 몇 페이지냐면 여기다, 어, 다 안 보이면 이백육십일 페이지. 자, <laughs> y는, 자, 이거 잠깐 해볼게. 외, 외우는 거라서 씨엑스 더하기 d분의 에이엑스 더하기 b, 요거에 이제 역함수를 구해볼게. 역함수를 구하려고 선생님 엑스와이 자리 먼저 바꿔볼게. x는 씨와이 더하기 d분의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바꿀게. 자, 분수꼴이니까 x에 씨와이 더하기 d가 있고요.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있어. 자, 그리고 얘를 무슨 꼴로 정리하기로 했지? y꼴로 정리하기로 했지? 여기 y를 잘못 썼습니다. 그치? 응, 됐어. y꼴로 정리해보자. 음, 미쳤다. 다 잘못 썼네. 음, 잠깐만. 이렇게. 자, y꼴로 정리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묶을게. 그러면 여기가 씨엑스 빼기 a의 y가 되고, 그냥 여기 넘어가면 dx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 보이지? 그래서 이제 y는 꼴로 정리하면 식이 어떻게 돼? 씨엑스 마이너스 a분의 dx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 보여? 그치? 자, 그러면 지금 얘네들의 역함수를 내가 구했거든, 얘들아. 이거 정리해서. 그래서 아, 요거의 역함수는, 자, 선생님이 요거를 정리했더니 얘가 나왔어. y는 씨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dx 더하기 b 이렇게 나왔잖아. 그치? 그러면 역함수를 구했더니 지금 요 방식대로 구하면 되거든? 근데 얘는 약간 패턴이 있어서 패턴대로 외우는데 지금 봐봐. 요쪽 b하고 요쪽은 서로 그대로인 거 보려? 보이니 얘들아? 여기 b 그대로 있고 씨엑스도 그대로 있지. 그치? 그런데 요거 있잖아. 여기 A하고 D 쪽 봐봐. 이쪽, 이쪽에, 이쪽은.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된다? 위치도 바뀌었고 뭐도 바뀌었어. 부호도 바뀌었는데 나 뭐를 잘못 썼나? 이게 넘어갈 때 뭘 잘못 썼는데, 아, 이걸 잘못 썼구나. 얘가 마이너스였지, 얘들아? 음, 그치? 요거 위치를 잘못 썼던 것 같아, 넘어가면서. 이상하다. 뭘 잘못 썼지? 음, 이렇게 썼고 이렇게 됐어. 내가 y는 꼴로 정리하려고 했거든. 그래서 씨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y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됐어? 아, 얘가 이거였지? 이걸 잘못 썼지, 선생님이? 그치? 음, 됐어. 그래서 이게 요거였었는데. 자, 보이니 얘들아? 자, 그러면 이제 요거하고 요거 봐봐. 얘는 그대로고 얘네는 뭐가 바뀌었어? 위치하고 부호도 바뀌었지? 그래서 할 때마다 그냥 엑스, 와이 바꿔서 정리해도 되긴 하는데 어, 얘는 그런 패턴이 있어서 모양대로 외우기도 해. 그렇지? 그래서 모양대로 암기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리함수가 이렇게 주었을 때 여기 부분은 어떻게? 그대로. 요 부분은 뭐가 된다? 부호 반대, 위치 반대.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빨리 구할 수 있다. 이 정도야. 그래서 이 정도는 좀 외워놓기도 하는 것 같아. 쭉 과정을 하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문제 있잖아. y는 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칠의 역함수를 구하래. 그러면 물론 자리 바꿔서 열심히 하면 돼. 얘들아, 알았지? 근데 이제 역함수는 y 인버스는 바로 방금 공식대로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얘네는 그대로야. 그럼 여긴 x고 여긴 칠은 그대로인데 얘 부호 바꾸고 위치 바꾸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삼은 일로 내려서 마삼이다 하면은 좀 그냥 빨리 해서 얘는 이런 패턴이 정해져 있어서 외우는 편인 것 같아. 애들이 거의 다. 알겠지?